아 근데 띠운세를 하잖아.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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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아요. 근데 이천이십육 년도에 개띠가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임, 움직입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몸이 좀 조심하셔야 돼.
몸은
어, 몸을 조심해야 돼. 나도 모르게 또 다칠 일이 있어.
개띠 운세를 그렇게 하기 싫은 이유는?
띠운세를 왜 해야 돼?
왜요?
아 지겨워 죽겠어 띠운세 진짜.
너무 지겹다. 선생님, 띠운세 사실 너무너무 식상하고 뭐 열두 띠 나이대별로 요즘에는 막 띠운세를 많이 찍는데.
아. 그러니까 너무 답답하다 이거야. 자, 띠운세 뭐 하는 건 좋다 이거야. 어? 아 근데 띠운세를 하잖아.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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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아요. 아이고 그냥 몇천 명이 들어와. 몇천 명이. 띠운세는 여러분들 사주 선생님들도 볼 수가 있는 게 운세야.
맞아요, 맞아요.
타로 선생님도 볼 수 있는 게 운세야.
맞아요.
자, 우리는 뭐야? 신점을 보고 영점을 보는 사람들이야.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신은 그때그때마다 다 달라요.
음.
어?
아, 사주 기반이 아니기 때문에 띠운세 그렇게 정형화가 될 수 없다라는 거죠?
굳이 띠 중에 왜 개띠야?
<laughs>
그놈의 멍멍이 띠를 아우 그냥 그렇게 궁금하다면 알려줄게.
음.
어? 자, 개띠 같은 경우들은 끼가 많습니다. 자, 우리 그래서 끼가 많기 때문에 흥이 넘치고 음악가가 많고 어떻게 보면 사 차원이야. 그리고 좀 나서는 거 좋아하지만은 다칠 일이 많아. 그리고 머리 아픈 일도 많고. 그래서 개띠 같은 경우는 신기도 많고 흥도 많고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올해, 올해는 을사년이죠. 을사년에 지나고 나서 개띠가 좀 좋아지고 있어요. 그러면 병오년 같은 경우는 뭐가 중요하냐면 몸을 조심하셔야 돼요. 올해 을사년에는 좀 어느 정도는 기분이 나빠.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냐, 일진이 안 좋다 이거야. 예, 여러분 일진 아니에요. 근데 이천이십육 년도에 개띠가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임, 움직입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몸이 좀 조심하셔야 돼.
몸은
어, 몸을 조심해야 돼. 나도 모르게 또 다칠 일이 있어. 그리고 또 하나, 사람 조심해라. 통수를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개띠 같은 경우는 귀가 얇아. 그렇기 때문에 사람 조심하고 건강 조심하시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개띠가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진짜 죄송한데 다음에는 호랑이띠 물어봐도 되나요?
음. 아, 진짜. 아까 얘기했는데 또 물어보냐.
안녕!